오늘은 다윗 승리의 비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하면서 제 마음을 울렸던 하나의 구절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였어요. 그것이 바로 다윗을 나타낸 말인 거죠. 얼마나 다윗이 대단했으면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할 수 있었을까? 항상 그것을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되기를 소망을 했죠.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된 이후에 큰 성전, 큰 궁전에서 호화롭게 사는 것에 대해서 마음에 가책을 느꼈어요. 여호와의 궤가 성막 같은 데 들어있는 것이 너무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평생 소원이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는 너는 피를 너무 많이 묻혔으니 너의 아들이 그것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거기에도 반발할 수 있었으나 하나님 마음에 온전히 순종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셨고 이 다윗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었는지 우리는 알아보고자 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바로 이겁니다. 잘못된 것은 바로잡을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잘못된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자존심 때문에 아니면 어떤 자기의 이익 때문에 그것을 바로잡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다윗은요, 이전에도 다윗이 잘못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지적을 하셨죠. 그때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돌이킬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처음 언약궤를 가지고 올 때 그 실수를 한 거예요. 알고 있었는데 그대로 따라한 것이 아니라 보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실었다라고 되어 있죠. 레위 사람이 궤를 메고 왔어야 되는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레위 사람을 다시 모으게 되는 거죠. 목회를 하다 보면 도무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깨닫지 못하는 미련한 사람들을 참 많이 봐요. 그리고 한없이 교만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만 문제를 지적하더라는 거죠. 믿음의 사람 다윗은 무엇이 잘못됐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그 말씀을 변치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춤추며 뛰놀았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자기를 알고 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셨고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워주셨다라는 걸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언약궤, 축복의 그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다시 가지고 들어올 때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다 순수하게 어린아이와 같은 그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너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 금란의 성도님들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